학세권 여부 또한 안심인데요. 신상도초등학교, 강남초등학교, 장승중학교 모두 도보 오 분 내에 배치된 초품화 단지고요. 노량진 학원가 이용이 용이합니다. 중앙대, 숭실대 등 서울 명문학교가 가까운 만큼 우수한 교육 환경을 잘 갖추고 있다고 판단되죠. 인근에 개발 중인 노량진 뉴타운, 흑석 뉴타운, 신길 재정비 촉진지구가 활발히 추진 중이라 정주 여건이 더욱더 향상될 수 있는 곳, 바로 이게 미래 가치가 높을 수밖에 없죠. 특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건설사 현대건설이 시공 참여 의사를 나타냈기 때문에 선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대건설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아파트 상도역 헤리언트 사십이, 전용 오구 제곱미터 육억에서 칠억, 팔십사 제곱미터 칠억 팔천에서 구억 정도로 형성됐습니다. 동작구 상도동에 모델하우스가 마련됐으니까요. 직접 오셔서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로얄층, 로얄동을 선점할 수 있고 이렇게 초역세권 단지는 미래 가치가 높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재테크로도 강력 추천드리는 상도.